창세기 15장 보겠습니다. 창세기 15장 우리 1절로 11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15장 1절로 11절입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네 집에서 길린 자가 네 상속자가 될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이 무엇으로 알리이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와 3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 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 대하여 놓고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완벽해져라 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그렇죠? 오늘도 여기 성경에 보니까 6절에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완벽하게 하나님을 믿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의롭게 여기신 게 아니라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어지는 그 은혜가 아브라함에게 임하니까 하나님이 그 삶을 보고 하나님이 의로 여기신 게 아니라 그 믿음을 보고 의로 여기신 거거든요. 그렇죠? 여기 여기시고라는 단어 속에는 이런 얘기가 들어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여전히 불신앙하고 있어요. 여전히 아브라함에게는 불신앙거리들이 많아요. 그러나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신 그 은혜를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세요? 그걸 의로 삼으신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 있는 자꾸 큰 문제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을 못 하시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이 참 믿어져야 돼요. 아, 내가 내 입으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보니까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것이 성령이 아니고서는 절대 시인할 수 없대요.
그러니까 내가 믿고 싶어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 믿어지는 은혜를 주셔야 돼. 그렇죠? 믿어지는 은혜를 주셔야 된다니까. 진짜 하나님 말씀이 맞다. 진짜 이 말씀이 100% 나의 삶 속에 성취되어지고 이 말씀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 맞다라고 믿어지는 그 은혜와 고백이 우리 삶 속에 날마다 이루어져야 돼요. 근데 그게 하나님의 은혜거든요. 그렇죠? 진짜 우리의 모든 성도의 삶 속에 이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과 복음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왜 이렇게 끊임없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약속과 복음을 계속 이루어질 것을 이야기하고 계시냐면 다른 게 아니에요. 인간에게 문제는 돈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하나님 떠나는 인생, 그 영이 죽은 인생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 살리는 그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메시아를 보내겠다는 약속을 끊임없이 하고 계시는 거예요. 참 그 응답의 줄기에 아브라함이 쓰임받은 게 축복인 거지요.
아멘.
저는 감사한 게 우리 제주한빛교회가 이 제주도의 복음화를 위해서 정말 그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원색적인 복음과 성경적인 전도운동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 제주한빛교회 세웠다는 게 축복인 것 같아요. 그렇죠? 아브라함처럼 우리는 연약해요. 그 연약하다는 말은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여전히 옛틀을 가지고 늘 불신앙할 수 있는 사람들이 저희예요. 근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끊임없이 하나님은 얘기하고 계세요. 왜? 하나님 처음부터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게 있었기 때문에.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이 빠져나올 때 하나님의 은혜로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주셨다니까. 그렇죠? 그게 축복 아닙니까? 너를 복으로 삼겠다. 네가 복의 근원이다. 너를 저주하는 자가 내가 저주하고 너를 축복하는 자가 내가 축복할 거다. 열방이 너를 말미암아 복을 얻을 거다. 단순히 그게 아브라함한테 주신 게 아니라 아브라함의 후손 모든 자에게 다 주신 메시지라니까. 오늘 진짜 이 약속을 붙잡고 내가 있는 이 현장에서 아브라함과 같은 축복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그렇죠? 오늘도 15장 1절에 보니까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하나님 말씀이 내게 들려지고 그 말씀이 내게 믿어지고 그 말씀이 내게 보여진다는 것이 축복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이 응답 속에 들어가야 돼요. 지금은 하나님의 짠 나타나가지고 우리에게 막 귀에 음성을 들려주고 환상을 보여주는 것도 있겠지만 지금은 하나님 뭘 통해서 얘기하세요? 강단을 통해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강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셔야 돼요. 그렇죠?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직접적으로 하나님 앞에 뭘 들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는 하나님 강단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그 말씀을 듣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과 말씀과 계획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돼요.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주세요. 뭐라 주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 그렇죠? 하나님이 너의 방패고 지극히 큰 상급이다. 그렇지? 이 말씀을 주시는 데 있어서는 그 뒷절이 중요한 거예요. 그 뒤에 있는 것들이 뭐냐? 3절입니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않으니까 내 상속자 될 거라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하나님 뭐라 그러세요? 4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그렇죠? 아브라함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신앙을 많이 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끊임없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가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고친 게 아니에요. 그렇죠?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계속 주세요. 근데 아브라함은 그 말씀을 통해서 자기 인생을 자꾸 그 말씀에 바꿔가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이 응답되고 성취될 때까지가 아브라함이 몇 년 걸렸냐면 25년이 걸린 거예요. 거의 20년에서 25년 사이 걸린 거예요. 이 말씀이 100% 믿어질 때까지. 그게 언제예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을 때까지예요. 그렇죠? 아브라함이 포기한 게 아니라니까. 처음엔 아브라함은 이 말씀을 들었지만 자기 속에 안 믿어지니까 자기 인본주의를 계속 썼어요. 그렇죠? 그 인본주의 결과가 나중에 이스마엘까지 나오는 거지요. 근데 그 인본주의 계속 쓰면서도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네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 네 씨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실 거라고 계속 얘기해요. 나중에 가서의 아브라함이 그 말씀이 100% 믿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삶 속에 믿어진다 안 믿어진다 갈등하지 마시고 나의 삶에 있는 옛틀을 정확히 보시라니까. 그렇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내가 믿지 않고 있는 이 부분에 진짜 믿어지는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상속자를 주겠다고 한 그 말씀은 그냥 단순히 네 아들 줄게 이 말이 아니에요. 그렇죠? 단순히 이 말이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단순히 그 말로 들려지니까 뭐라 그래요? 나는 씨가 없습니다. 그렇죠? 나는 아이를 못 낳습니다. 내게 길리온 이 엘리에셀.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지요. 근데 이게 믿어지면 하나님 단순히 나에게 그냥 내 아들을 주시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 내 자손을 통해서 메시아 곧 그리스도가 올 것을 하나님 이야기하고 계시는구나. 근데 이게 언제 믿어져요? 20년 후라니까. 20년 후. 20년 후. 근데 그 사이까지는 어떤 일이 벌어져요? 계속 문제 갈등을 통해서 하나님이 오직이 될 때까지 아브라함을 몰고 가세요. 계속. 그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무엇을 보면 되냐면, 그렇구나. 몰려가기 전에 오직을 깨달으면 돼요. 그렇죠? 몰려가기 전에. 하나님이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뭘 원하세요? 그렇구나. 하나님 절대 언약은 변하지 않는구나. 그러면 이 절대 언약을 내가 붙잡고 오직 하면 되는구나. 그렇죠? 그 사실이 여러분 속에 믿어지고 고백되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어떻게 돼요? 그 아브라함을 끌고 가가지고 어떻게 해요? 하늘을 바라봐라. 그렇죠? 하늘 무뼈를 바라봐라. 네 자손이 이렇게 될 거다. 하나님 그렇게 이야기하시잖아요. 하나님의 약속하신 이것이 여러분 속에 언약이 되고 믿음이 되기 바랍니다. 그러니 어떻게 돼요? 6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그를 의로 여기셨대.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칭하신 거예요. 예수를 그리스도 믿는 그 믿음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칭하신 거라니까. 오늘도 그 의로움 속에서 여러분의 믿음의 언약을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렇죠? 진짜 이 믿음 안에서 승리하셔야 돼요. 오늘도 진짜 우리 삶 속에 그리스도와 모든 것 때문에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갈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 삶 속에 하나하나 하나님의 말씀의 응답도로 이루어가심을 체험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15장을 읽으면서 진짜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 절대적인 언약이 믿어지고 그 절대적인 언약 붙잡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들이 사실로 발견되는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그런데 우리 삶 속엔 자꾸 이렇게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말씀이 맞는데도 안 믿어질 때가 많아요. 그렇죠? 그 뒤에 뭐라 그래요? 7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다. 내가 너를 갈대아에서 이끌어냈지 않냐. 여호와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아브라함 질문을 보세요. 답을 보세요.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그죠? 맞는 말을 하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우리의 질문이 항상 이래요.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왜 나에게는 응답이 없어요? 근데 이게 맞는 말인데 틀린 질문이라니까. 되게 좋은 질문인데 틀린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어떤 방법을 쓰세요? 9절에 보니까 그렇게 질문하니까 이렇게 얘기하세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누굴 위하여요? 너를 위하여가 아니라 나를 위하여요. 하나님을 위하여요. 우리가 여기서 새벽 기도를 드리고 말씀을 드리고 예배 드리는 건 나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거죠. 그렇죠? 우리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하는 거 당연한 거예요. 그렇죠? 나를 위하여 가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언약을 체결하는데 아브라함이 불신앙하는 거 알고 계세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의 약속과 언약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언약이 체결돼야 돼요. 그래서 일방적 언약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그래요? 3년 된 암염소 갖고 와라. 3년 된 암소 갖고 와라. 숫양 갖고 와라. 산비둘기 갖고 와라. 집비둘기 새끼 갖고 와라. 그치요? 그리고 그걸 가지고 뭐 하라고요? 니하고 나 사이에 언약을 체결하는 거예요. 언약의 하나님이잖아요. 그래서 뭐예요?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쪼갰어요. 근데 뭘 쪼개질 않아요? 새를 쪼개질 않아요. 이게 참 이게 뭐냐? 다 내 생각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100% 순종하는 게 아니라 다 내 생각에는, 내 기준에는. 그렇죠? 이 새끼는 작은 거니까 이걸 쪼개도 뭐예요? 그냥 갖다 놓은 거예요. 여러분 진짜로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이 맞다면 그 말씀 속에 내 인생이 100% 순종되는 은혜를 누리셔야 돼요. 그렇죠? 내 생각에 맞든 안 맞든 하나님은 그걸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는데 아브라함의 생각에는 이 솔개가 너무 작은 거라. 그렇죠? 이 새끼가 너무 작은 거라. 근데 그 결과가 뭐예요? 그렇죠? 그 뒷절에 나오는 거예요. 해질 때에 아브라함이 깊은 잠에 임하여 큰 흑암과 두려움이 뭐예요? 그에게 임하고. 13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래요. 아니 하나님의 언약을 체결하겠다고 해놓는데 갑자기 나타나시더니 너는 알래요.
네 자손이 이방인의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라. 400년 동안 노예될 것을 하나님 얘기하신다니까. 뭐 때문에 그래요? 이 아브라함의 작은 하나 이것이 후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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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대 4대 만에 애굽의 노예가 돼가지고 어떻게 돼요? 그들을 섬기는 일이 발생돼요. 진짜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주신 말씀과 언약 앞에 내 삶이 순종되어지고 진짜 그분이 주시는 말씀이 맞다라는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 바랍니다. 그렇죠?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한 후에 그 후에 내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하나님 벌써 출애굽의 모든 사건까지 다 예언해 놓으셨어요. 근데 니들이 왜 애굽이란 땅에 노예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도 오늘 창세기 15장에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주신 언약을 이루는 그 삶 속에 절대 언약 붙잡고 절대 언약 속에서 그리스도를 주신 그 은혜 안에 여러분 100% 믿음에 순종하시고 진짜 그리스도만이 내 인생의 길 되시고 해방되셔서 승리 되심이 믿어지는 고백과 은혜가 여러분 속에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근데 15절에 보세요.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 돌아가고 장사될 것이다. 너는, 그치요, 편안하게 나를 믿고 장수하고 살지만 네 후대는 어떻게 해요? 16절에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라 하시더라. 그러나서 17절부터 시작해 보니까, 그치요, 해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뭐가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개진 고기 사이로 뭐라고요? 지나가더라. 지나가더라. 원래는 둘이 함께 가야 되는데 횃불이 뭐예요? 그냥 지나갔어요. 근데 18절에 보니까 뭐라고 얘기하냐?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되. 일방적 언약인데 하나님이 아브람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셨대. 이게 은혜예요, 은혜. 그렇죠? 나는 그 말에 불신앙해서 이 작은 새 하나 쪼개지 못해서, 그렇죠? 그런 문제 속에 있었는데 하나님은 그것까지도 아시고 아브라함을 붙잡아서 하나님과 함께 그 언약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은 우리 인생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축복이고 응답인 겁니다. 뭐라 했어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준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작고 연약함 속에 묶여있는 인생인 우리를 구원하셔서 그 은혜 복음 속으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은 영원한 응답 속으로 이 땅에 참 복음의 증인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오늘 하루 종일 진짜로 믿음 안에서 하나님 절대적인 언약 딱 회복하시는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렇구나. 나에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구나. 진짜 하나님이 믿어지는 은혜가 필요하고 그 은혜 속에서 나의 이 연약한 불신앙을 내려놓고 하나님 절대적인 언약을 붙잡고 가는 믿음의 증인의 삶을 오늘 하루도 살기를 주님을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의 복음이 나의 삶 속에 믿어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 은혜 아래서 하나님 계획하신 그 뜻을 따라 이루어가는 축복 속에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그 은혜 속에서 하나님 절대적인 주권 붙잡고 믿음의 고백하며 나가는 축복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허락하신 참 복음의 능력 속에 오늘 하루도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가기 원하오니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불신앙과 어둠과 흑암이 무너지게 하시며 주님의 계획하신 그 뜻이 이루어지는 응답의 하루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조통 충만하심이 하나님이 주신 언약과 복음 안에서 믿음의 길을 가며 생명 언약 속에 이끌어갈 귀한 언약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